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사십 대 초반인 여자입니다. 서울에서 살다가 지금은 부산으로 내려와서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들어보면서 정말 세상에는 다양한 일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몇 년 전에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놀랄만한 일들이 제게 일어났는데요. 지금 생각해봐도 그 시간을 어떻게 버텼는지 정말 스스로 대견하기도 합니다. 지금은 저한테 하나밖에 없는 아들과 단 둘이서 살고 있어요. 요즘 정말 행복하고 이런 게 바로 소소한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남편과 연애를 오래 했었습니다. 남들은 왜 그런 사람이랑 오래 연애를 하면서 시간 낭비를 했냐고 저한테 말을 하지만 그때 저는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많이 좋아했어요. 남들이 보면 다 철없는 사람으로 봤지만 제 기준에는 귀여워 보였습니다. 콩깍지가 이래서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아무튼 전 남편은 저와 결혼하기 전 연애할 때에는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다들 연애 초반에는 그렇듯이 데이트도 자주 하고 만나기만 해도 깨를 볶으면서 좋아 죽잖아요. 저희 커플도 그랬습니다. 주위 사람들의 부러움도 많이 샀고 다들 저희의 연애를 축하해 주었죠. 그 사람도 자기 시간 다 저한테 투자해가면서 저와의 연애에 최선을 다했고 저도 그랬죠. 그런데 이런 행복은 아주 잠깐이었습니다. 연애를 시작한 지 몇 개월 동안은 정말 행복했지만 그 뒤로부터는 아주 힘들었거든요. 남자친구는 점점 자기 시간과 돈을 저한테 투자하는 걸 아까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에게는 취미가 있어요. 바로 컴퓨터 게임입니다. 하루에 적어도 다섯 시간은 꼭 해야 하는 사람이죠. 저와 연애를 했을 때에는 저와 데이트를 하고 밤을 새면서까지 게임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이게 계속하니까 잠잘 시간도 줄어들고 힘이 들어선지 저와의 데이트를 포기하더라고요. 솔직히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게임한테 밀리니까 많이 속상했습니다. 저와 데이트를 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게임 이벤트 시간에 맞춰서 집에 들어가는 남자친구를 보고 저 혼자 이 사람을 좋아하는 건가 싶어서 회의감도 많이 들었죠. 처음에는 이해하려고 했지만 갈수록 더 심해져서 제 마음을 다 터놓고 이야기도 했습니다. 많이 속상하고 저 혼자 연애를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남자친구는 저한테 미안하다는 사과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반박했습니다. 남자들은 원래 스트레스를 게임으로 풀어. 근데 내가 어디 클럽을 가거나 여자를 만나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 게임만 하는데 뭐가 문제야?
이 정도면 건전한 취미 아니야? 난 너가 왜 이렇게까지 화를 내는지 잘 모르겠어. 왜 자꾸 뭐라 하면서 나한테 스트레스를 줘? 오히려 말대꾸를 하면서 제 말에 반박을 하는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말문이 턱 막혀서 어버버 하고 있었고 남자친구는 아랑곳하지 않고 다시 게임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자신이 게임을 하는 것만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런 건 아니에요. 게임만 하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남자친구는 휴대폰 소액 결제를 너무 많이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돈을 잘 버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부모님께 기대어 함께 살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 쓸 정도의 돈만 버는데 한 달에 많아야 백이십만 원을 법니다. 그런데 한 달에 쓰는 휴대폰 소액 결제 값이 삼백만 원이에요. 항상 이렇게 초과되니까 처음에는 부모님이 지원해 주셨는데 그것도 이제 안 되니까 대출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남자친구에게 쌓인 빚만 약 천만 원 됩니다. 저는 월급의 칠십 퍼센트를 적금을 넣고 나머지도 생활비에서 아꼈어요. 제 시선으로 남자친구를 보면 정말 한심하기 그지없는데 남자친구는 오히려 태평합니다. 나중에 되면 다 갚을 거야 라고 하면서 늘 회피했죠. 지금 생각해보면 도대체 그 사람의 매력이 뭐길래 그때 제가 퐁당 빠져버렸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 모습조차도 좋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남자친구의 철없는 행동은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게임을 좋아하고 돈을 허투루 쓰는 것으로도 모자라 술까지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술을 깔끔하게 먹고 연락도 잘 되면 몰라요. 술을 먹으면 초반에는 연락이 잘 되다가 술에 취하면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해가 뜰 때까지 말이죠. 밤새 어디서 뭘 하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이런 일이 너무 반복돼서 어느 날은 한번 찾아간 적이 있었어요. 도대체 술을 먹고 어떻게 노는지 궁금해서 말이죠. 그런데 지켜본 결과 정말 평범하게 친구들이랑 놀고 있었습니다. 술 먹고 기분 좋아서 하하호호 떠들면서 말이죠. 그런데 남자친구 술버릇이 조금 과격해요. 술을 잘 먹는 사람이 아니어서 술을 먹으면 취한 게 티가 확 납니다. 남자친구는 술을 먹으면 인사불성이 돼서 욕설도 마구 내뱉으면서 고성방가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이 피해를 많이 보는 타입이죠. 그런데 이게 다음날 일어나면 남자친구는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술 버릇이 없다고 생각해요. 어느 날은 남자친구가 술을 먹고 옆자리 테이블 사람이랑 싸움이 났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전혀 기억을 하지 못한다고 했고 억울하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가게 씨씨티비로는 남자친구의 횡포가 다 드러났습니다. 옆 사람을 먼저 때린 사람도 바로 남자친구였습니다. 남자친구는 그날 경찰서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고 꽤나 크게 충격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 그 피해자와 합의는 잘 받고 그날 저에게 이제 다시는 술을 먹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오히려 좋았어요. 드디어 제가 걱정이 되었던 것들 중에 하나를 정리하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믿었고 그의 금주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남자친구는 작심삼일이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술을 먹고 있더라고요. 자기 말로는 술을 먹지 않았다고 하지만 얼굴을 보면 바로 티가 났습니다. 일주일에 적어도 세 번은 술을 먹는 남자친구를 보면서 화를 냈지만 그럴 때마다 남자친구는 아, 이제 나한테 잔소리 좀 그만해. 아, 내가 네 아들이야? 그리고 내가 술 먹으면서 너한테 피해준 거 있어? 나 너한테 아무 짓도 안 했잖아. 라고 하면서 오히려 화를 내더라고요. 솔직히 연애하면서 제가 남자친구한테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하면서 잔소리한 건 맞아요. 그런데 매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니까 저도 많이 지치고 힘들었습니다. 게임 중독에다가 돈도 막 쓰고 알코올 중독까지 있는 남자친구 때문에 많이 힘들었죠. 그런데 이 부분만 빼면 남자친구와 저는 아주 잘 맞았습니다. 성격도 잘 맞고 이 문제 말고는 특별히 싸우는 게 없었죠. 그렇게 몇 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어느새 결혼 적령기가 되었고 저도 슬슬 결혼 준비를 해야 했어요. 지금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던지 아니면 얼른 헤어지고 새로운 결혼 상대를 만나야 했죠. 그런데 남자친구에게 정이 너무 들었는지 막상 쉽게 못 헤어지겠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철이 없다는 건 저도 알지만 헤어짐을 선택하는 건 힘들었습니다. 부모님도 제 남자친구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대충 눈치채고 계셔서 얼른 저에게 헤어지고 다른 남자를 얼른 만나라고 권유하시더라고요. 주위에 좋은 남자 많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제가 남자친구와 연애를 몇 년 동안이나 했고, 그리고 제가 사귀었던 첫 남자친구라서 애정이 조금 남달라요. 그리고 남자친구 어머니도 저한테 너무 잘해주세요. 늘 자기 아들이랑 사귀어줘서 고맙다는 말을 반복하셨고, 명절 때 매일 용돈도 보내주시고 안부 전화도 자주 하셨거든요. 거의 친딸처럼 저를 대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고민이 되었어요. 몇 주 동안 고민을 하는 동안 저에게 충격적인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남자친구와 헤어짐을 고민하고 있던 시기에 제가 남자친구 아이를 임신하고 말았거든요. 정말 꿈을 꾸는 것만 같았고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 뱃속에 하나의 생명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기분이 묘하고 기쁘더라고요. 결국 남자친구와 헤어짐을 고민할 틈도 없이 결혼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헤어지면 저 혼자 아이를 키워야 하는 것이 두렵기도 했고, 아이를 낳으면 남자친구도 철이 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다들 축하해 주셨지만 저희 부모님은 제 손을 잡으면서 딸, 힘들면 언제든 집으로 돌아와 라고 울상으로 말해주셨습니다. 저는 부모님 걱정 끼쳐드리지 않게 잘 살겠다고 말씀드리고 시댁살이를 시작했지요. 저희 둘 다 돈이 없기도 했고 아이를 낳을 때까지는 시어머니 보호 아래서 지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저도 시어머니와 같이 사는 게 좋았고요. 그런데 제가 상상하던 시댁살이와는 굉장히 달랐습니다. 저는 임신도 했으니 남편이 매일같이 제가 먹고 싶은 거 사달라는 거 다 사주면서 술과 게임, 그리고 과소비까지 끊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반대였습니다. 남편은 오히려 저에게 무관심했거든요. 제가 자신과 한 집에서 사니까 더 마음이 놓이는지 게임을 더 오래 했고 술도 많이 먹으러 다녔습니다. 그러고 집에 안 들어온 적도 있었죠. 원래 휴대폰 소액결제를 하면 시어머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데 저와 결혼하고 나서부터 제 통장으로 빠져나가게 바꿔놨어요. 그래서 그런지 돈도 더 많이 쓰더라고요. 그리고 결혼 전까지만 해도 착하시던 시어머니의 태도도 바뀌셨어요. 남편이 예전보다 더 심각하게 막 나가니까 그 모습을 보시고 제 탓으로 여기더군요. 시어머니는 제가 자기 아들 하나 단속 못한다고 속상해하셨습니다.
남편이 밖으로 나다닐 때 네가 남편 좀 이해하고 이끌어야지 라고 하시면서 저한테 눈치를 주셨죠. 그리고 아직 배가 나오지 않았으니 집안일도 조금씩 하라고 말하셨습니다. 저는 임신한 몸으로 걸레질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빨래까지 개면서 시댁살이를 했어요. 중간중간 너무 힘들고 지쳐서 집으로 도망갈까 고민도 했지만 아이가 태어나면 아빠 없이 살아야 하는 게 너무 마음에 걸려서 차마 그렇게 하지는 못하겠더군요. 저와 남편이 매일 게임과 돈, 그리고 술 문제로 투닥거릴 때마다 시어머니는 방관하기 일쑤였어요. 머릿속에 자기 아들 관리는 며느리 거라는 생각이 박혀 있으셨거든요. 결혼 전에는 자기한테 짐덩이였던 아들이 이제 다른 사람이 관리를 하니까 마음 놓으셨겠죠. 그리고 예전과는 다르게 놀러도 많이 다녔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 마음도 모르고 하루가 다르게 더 막 나가기 시작했어요. 빚은 점점 더 쌓여만 가고 저는 이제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폭발을 했던 날이 있었어요. 남편이 저에게 아주 충격적인 말을 했거든요. 이제 할 수 있는 대출을 싹 다 했고 자기한테 돈이 들어올 구멍이 없다는 걸 남편도 잘 알아요. 저는 그러면 남편이 돈을 안 빌리고 다닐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한테 엄청난 말을 하더라고요. 바로 사채를 써야 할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진지하게 신체 포기각서 이야기까지 하면서 내일 당장 찾아가 볼 생각이라고 말하는데 진심으로 이 사람이 사채업자를 찾아갈 생각인 것 같아서 화를 내면서 말렸어요. 그때 저는 배도 어느 정도 나왔을 때였고 거기다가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병원에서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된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그때는 참을 수 없더라고요. 그날 처음으로 물건을 집어던지면서 화를 냈습니다. 당신 미쳤어? 드디어 제정신이 아니구나. 어떻게 애 아빠가 될 사람이 신체 포기각서를 쓰면서까지 돈을 빌리려고 해? 태어날 아이한테 부끄럽지도 않냐? 지금 내가 번 돈으로 빚을 갚는 것도 빠듯한데 거기다가 또 돈을 빌리겠다고? 나 더 이상은 당신이랑 못 살아. 우리 이혼해. 나 당장 친정에 들어가서 살 테니까 이혼하자 정말로. 저는 울며불며 남편에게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으로 이혼이라는 단어를 내뱉은 게 남편에겐 큰 타격으로 왔는지 갑자기 미안하다고 용서해달라고 빌기 시작하더라고요. 다신 그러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일도 열심히 하고 빚 갚는데 최선을 다할 테니 제발 이혼만은 말아달래요. 그리고 다시는 게임도 안 하고 술도 안 먹고 돈도 안 쓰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남편의 모습을 보고 이 사람이 정말 저를 사랑한다고 느꼈어요. 저를 정말 사랑해서 이혼을 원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바보같이 또 남편 말에 홀라당 넘어가 버렸네요. 우선 한 번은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날 바로 남편은 게임도 하지 않고 술도 먹지 않고 휴대폰 소액결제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뱃속에 있는 아이한테도 처음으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제가 하는 집안일을 도우기 시작했죠. 사람이 한순간에 이렇게 바뀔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백팔십 도 변했습니다. 시어머니도 너무 놀라워하면서 저보고 고맙다고 하셨죠. 이제 정말 이 남자가 정신을 차린 건가 싶어서 저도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이 사실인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만삭이었어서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저를 많이 간호해 주었고 행복하게 아이를 낳을 수 있었죠. 제가 열심히 산후조리원에서 몸조리를 하고 있는데 늘 제 옆에 있어주던 남편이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어디 갔나 싶었더니 남편 말로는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굳이 산후조리원에 오지 않아도 괜찮으니 일을 열심히 하라고 응원했죠. 오히려 남편이 드디어 철이 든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산후조리원 퇴원하는 날 문자 한 통이 오더라고요. 바로 이번 달 휴대폰 소액결제 내용이었습니다. 이번 달에 거의 일만 하고 게임을 전혀 하지 않았던 남편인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저한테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게임을 하고 술을 먹고 다녔습니다. 제가 잔소리를 하지 않으니 이번 달은 평소보다 더 많이 썼더라고요. 그날 아이를 안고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화가 미친 듯이 나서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 이런 사람을 남편이라고 둔 제 자신도 너무 한심했지만 아이한테도 너무 미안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저는 남편에게 화낼 틈도 없이 아이를 돌봐야 했어요. 육아는 당연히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하고 저 혼자 해야 했습니다. 정말 부모님이 뵙고 싶었어요. 부모님한테는 잘 지내고 있고 남편이랑 시어머니가 너무 잘해주셔서 행복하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으니 아무한테도 말을 꺼낼 수 없었습니다. 하루는 너무 힘들고 지쳐서 근처 산책을 하러 밖에 잠깐 나갔어요.
남편한테 아이를 부탁했죠. 그래도 아빠니까 어깨 너머로 아이를 돌보는 방법은 얼추 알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자고 있기도 했고요. 그날 딱 하루 혼자 있고 싶기도 했고 왠지 울고 싶은 날이어서 밤에 조용히 나가서 사람 없는 곳에서 산책을 하며 펑펑 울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주저앉아 소리내어 우니까 조금 마음 정리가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밖에서 한 삼십 분 있다가 아이가 너무 걱정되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울었던 것이 티가 나지 않게 정리한 뒤 집으로 들어가는데 집안에서 아이 울음소리가 미친 듯이 나더군요. 저는 너무 놀라서 신발도 제대로 못 벗고 방으로 들어가서 아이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이 얼굴은 빨갛게 부어올라 있었고 그 앞에서 남편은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었죠. 제가 방으로 들어가자마자 남편은 "아, 왜 이제 와? 아, 쟤 너무 시끄러워서 게임에 집중이 안 돼. 아, 좀 재워봐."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이 울음소리가 평소와는 달랐고 아이의 온몸이 미칠 듯이 뜨거웠습니다. 저는 남편의 말은 귀에 들리지도 않았고 바로 아이를 안은 채로 응급실로 뛰어갔어요. 아이는 감기 몸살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서 왜 이렇게 늦게 왔냐며 나무라셨죠. 저는 그때 머릿속에서 남편이 스쳐 지나갔고 화가 미친 듯이 났습니다. 새벽 내내 아이를 간호했지만 남편은 병원에 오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갔습니다. 아이는 조금 나았고 남편은 새벽 내내 게임을 하고 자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날 남편의 게임 아이디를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소액 결제도 차단했지요. 그리고 나서 짐을 챙겼습니다. 친정으로 돌아가기 위해 제 짐과 아이 짐을 모조리 챙겼죠. 제가 방에서 짐을 챙기는 소리를 듣고 잠에 깬 남편은 태평하게 어디 가냐고 물었고 저는 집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게임 아이디를 삭제했다는 것과 휴대폰 소액 결제를 차단했다는 것도 말했죠. 남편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컴퓨터를 켜고 확인해 보더군요. 그런데 정말로 제가 게임 아이디를 삭제한 것을 보고 화를 미친 듯이 냈습니다. 생애 처음으로 남편이 화내는 모습을 봤어요. 저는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남편의 화내는 소리에 방에 계시던 시어머니가 오셔서 남편을 말리셨죠. 저는 그때 남편 보는 앞에서 컴퓨터를 집어들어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컴퓨터는 산산조각이 났죠. 남편과 시어머니는 벙쪄서 아무 말도 못했고 저는 거기다 대고 내일 이혼 서류 보낼 테니까 사인해 라고 한 뒤 아이를 안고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 컴퓨터는 남편이 정말 돈을 많이 투자한 거였어요. 저는 정말 통쾌했고 그 컴퓨터 값이 차 한 대 값보다 더 비싸서 앞으로 게임을 하지 못할 남편을 생각하니 너무 시원했습니다. 그리고 친정에 돌아와서 제가 겪어왔던 모든 일들을 다 쏟아냈고 다행히도 부모님은 저를 보듬어 주셨죠. 다음날 해가 뜨자마자 이혼 서류와 함께 이때까지 시어머니들은 모르는 소액결제 내역과 빚 내역까지 모조리 보냈어요. 그리고 다시 휴대폰 소액결제 통장은 시어머니 걸로 바뀌었죠. 시어머니는 자신이 몰랐던 아들의 빚 상태를 보고 연락이 오셨습니다. 저는 묻고 따지지도 않고 이제 어머니 통장에서 돈 빠져나갈 거예요 라고 한 뒤 끊었어요. 그리고 당연히 이혼도 했죠. 합의 이혼으로 하고 양육권도 제가 가져왔습니다. 확실히 친정집에서 사니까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왜 이제야 집으로 돌아왔나 싶습니다. 부모님께서 육아도 도와주셔서 훨씬 수월해요. 도대체 그 모질이 남편이 뭐가 좋다고 결혼까지 했는지 몰라요. 연애했던 그 세월이 너무나도 아깝고 지금 생각해봐도 후회되는 선택이었습니다. 아마 아직도 철없이 살아가고 있겠죠. 그런 사람은 평생 철이 들지 못할 것 같네요. 여러분도 결혼하실 때 혹시 자기가 콩깍지가 씌인 건지 안 씌인 건지 잘 알아보고 결혼하세요. 저는 연애 기간 동안 콩깍지가 씌었다는 걸 모르고 결혼했는데 콩깍지가 한번 벗겨지니까 과거가 뼈저리게 후회가 되네요. 여러분은 저 같은 선택 하시지 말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